슈퍼 히어로들도 모두 착용하는 액세서리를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모두 집중해주세요. 플래시가 위생과 안전을 지켜준대요. 세상을 지킬 수 있도록 먼저 어벤져스를 보호할 거래요. 거기 아저씨들, 만화책은 너무 옛날 거예요. 요즘은 다들 새로운 채널 Troom Troom WOW를 본다고요. 유행을 따라가야죠. 더보기란을 클릭해서 슈퍼 히어로들처럼 Troom Troom WOW에 구독하세요. 저런, 배트맨과 스파이더맨이 규칙을 어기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나 좀 도와줘. 더 세게 당겨봐. 휴, 드디어 나왔다. 야호, 자유다. 안 돼, 경찰이네. 나는 쓰레기 봉투인 척할게. 스파이디, 너는 달려. 잡히면 안 돼. 아주 격렬한 전투예요. 배트맨은 두꺼운 훅, 스파이더맨은 빠른 발차기, 슈퍼맨은 날아오네요. 이게 뭐죠? 세상을 구하는 중인가요? 아니요, 그냥 트위스터를 하고 있었어요. 캣우먼이 룰렛을 돌리고 있네요. 오른발, 왼쪽 손. 잘해봐. 또 졌네. 슈퍼 히어로도 별거 없네요. 지금은 닥터 스트레인지도 네팔에 갈 수 없대요. 어쩔 수 없이 아파트에서 요가를 해야죠. 그래도 능력을 써서 가장 가까운 가게로 이동할 거래요. 멀리 나가는 건 아니니까요. 됐네요. 하지만 공중부양 망토는 집에 남아버렸어요. Flip the Switch challenge 슈퍼 히어로 버전. 이런 표정의 배트맨을 보신 적 있나요? 싸워야 할 순간은 누구에게나 오죠. 안 열리는 피스타치오가 있어요. 토르가 제대로 된 방법을 보여주겠대요. 저런, 그런 힘은 책상이 버티질 못해요. 도둑들이 훔칠 은행을 잘못 골랐네요. 캡틴 아메리카가 지키는 곳이거든요. 드디어 제대로 된 싸움이에요. 근육을 전부 사용합니다. 캡틴도 이 달콤한 승리가 그리웠대요.
아휴, 좋은 게임이었어. 좀 쉬어야겠다. 이제 다시 해볼까? 로딩만 끝나면 다시 이 손맛을 보게 될 거야. 받아라, 악당들! 캡틴 아메리카도 집에서 쉬고 있어서 이제 다이어트는 안 하나 봐요. 음, 케이크 맛있겠다. 하지만 스파이더맨이 살찌는 음식으로부터 지켜주네요. 케이크는 내가 가져갈게, 친구. 하지만 스파이더맨도 당기는 힘을 조절 못했어요. 토르가 갑자기 튀어나왔거든요. 내 케이크 어디 갔지? 이제 스파이더맨이 청소부가 되었어요. 거기 소파 아래도 잘 쓸어. 화이팅! 캣우먼이 함정에 걸렸어요. 그냥 부엌에서 간식을 먹으려던 거였는데. 우프, 호일이잖아. 바닥에 테이프로 떨어졌어요. 누가 이런 거지? 야, 너네 또 나한테 장난치는 거야? 당장 이 테이프 띄워줘. 알겠어. 청소기로 해줄게. 안 돼. 청소기는 싫어. 하하, 고양이는 다 똑같네요. 저런, 캡틴이 팝콘을 먹고 싶은데 전자레인지가 고장났대요. 진짜 슈퍼히어로들과 친구여서 음. 다행입니다. 슈퍼맨! 히트 버전으로 팝콘 좀 만들어줄래? 알겠어, 캡틴. 슈퍼맨의 레이저 눈이 팝콘을 금방 만들었어요. 고마워, 역시 최고네. 그리고 방패는 완벽한 팝콘 접시로 변하죠. 가서 우리가 나오는 영화나 볼까? 토르는 저녁 준비 중이에요. 마법의 망치가 있다면 고기를 다지는 게 정말 쉬워지죠. 저는 가장 센 셰프예요. 배트맨은 집에서도 운동을 해요. 하지만 망토는 생각 못했나 봐요. 스파이더맨은 소파에서 일어날 필요가 없죠. 거미줄로 필요한 모든 걸 가져올 수 있거든요. 비접촉 배달에는 최고의 능력일 거예요. 메이 숙모가 실이 필요하다면 스파이더맨이 즉석에서 뽑아줄 수도 있고요. 아주 멋진 스웨터가 될 거야. 슈퍼히어로는 집에서도 열심히 운동해요. 캡틴은 소파로 팔 운동을 하고 있네요. 슈퍼맨은 에어로빅 중이에요. 스파이더맨은 쓸만한 아령을 만들었죠. 헬스장이 따로 없네요.
배트맨과 캣우먼만 쉬고 있어요. 정말 게으르네요. 그림을 달아야 하나요? 토르가 이웃이라면 걱정 없어요. 전화를 하면 바로 달려올 거랍니다. 왔네요. 친절한 히어로 이웃이에요. 이쪽에 못 좀 박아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조심해요. 망치가 오고 있을 거예요. 안 돼요. 벽은 부수지 말아주세요. 됐다. 이제 그림만 걸면 됩니다. 완성! 감사해요. 헐크가 아기를 보고 있어요. 아주 힘든 일이죠. 아기가 울음을 몇 시간째 그치지 않거든요. 어? 좋은 생각이 있어요. 뭐로 변신한 거죠? 슈렉? 아기가 좋아하겠네요. 이제 울음을 그쳤어요. 그래, 칭찬 고맙다. 닥터 스트레인지도 할 일을 찾았나 봐요. 템플이 닫혔다면 유튜브를 보면서 신비한 마술을 배울 수 있어요. 유명한 마술사라던데. 어벤져스도 이미 다 구독 중이래요. 일주일 내내 연습하더니 와! 드디어 해냈어요. 캡틴 마블은 무서운 게 없어요. 바람도 절대 머리를 망치지 않죠. 그래도 가끔 쉼이 필요해요. 오늘은 택시 좀 탈게요. 슈퍼히어로를 위한 네일샵이에요. 오늘 그냥 간단한 관리랑 큐티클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손톱 좀 볼까요? 어, 엄마야. 또 이러네요. 매번 이런 식이에요. 핸드폰이 꺼졌어요. 보조 배터리를 써볼게요. 충전! 우와, 백 퍼센트? 좋네요.
집에 있는 슈퍼 히어로들이 어땠나요? 여러분도 같이 놀고 싶나요? 트위스터를 하고 스파이더맨과 스웨터를 따고 닥터 스트레인지와 요가를 해봐요. 여러분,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우후의 새로운 슈퍼 히어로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